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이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아멘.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이 절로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본문으로 여러분만이라도 바른 신앙 고백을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타난 사람들은 한결같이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조차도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참으로 슬픈 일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들의 이유와 목적이 제각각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는 행동에는 일치를 해도 왜 부인하는지, 무엇을 위해 부인하는지가 저마다 다릅니다. 어, 가룟 유다의 부인을 좀 살펴볼까요? 물론 오늘 본문에 가룟 유다의 이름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름은 나와 있지 않지만 예수님을 결박하는 군대 옆에 있었습니다. 유다는 왜 예수님을 부인한 것일까요? 예수님의 신임을 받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이상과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유다가 예수님을 따랐던 이유는 예수님에게서 민족적 해결의 비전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로마에 과격하게 항거하는 유대인 과격 클럽에 소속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에게서 민족의 해방자를 보았던 것입니다. 모세를 넘는 힘과 권위를 보았던 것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철저하게 민족주의적 관점에서 이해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특정 민족을 대변하는 태도가 아닌 인류를 향한 사랑을 보이셨고 온 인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다고 공언을 하셨습니다. 결국 이에 실망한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는 극단적 행위를 한 것입니다. 과연 민족주의적 태도로 예수님을 이해하는 것이 성경적일까요? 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민족주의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성경적일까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의 답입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예수님은 민족에 따라 또한 성별과 계급에 따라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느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민족적 태도를 부정하거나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민족을 지키기 위한 노력에는 하늘의 은총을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결코 민족주의적 관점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베드로의 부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왜 예수님을 부인했을까요? 그의 믿음의 기초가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현실에 기초한 믿음이었기에 예수님이 체포되는 순간 그 믿음은 이내 허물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믿음이 아니었기에 현실이 무너지자 믿음도 무너지고 결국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것입니다. 이런 베드로에게서 자기 망상과 허세를 보게 됩니다. 그가 예수님을 잡으려는 이들을 향해 칼을 휘두른 것은 자기 망상과 허세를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기독교의 제국주의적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교리를 잘못 이해한 탓에 나타나는 기만적 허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이해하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지 우리가 나서서 칼을 휘두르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 운동이 대표적입니다. 또한 우리의 망상 중에는 자본주의를 신봉하고 자유주의를 찬양하는 것이 있습니다. 미국을 위시한 대부분의 기독교적 국가가 신봉하는 것은 자본주의이고 신자유주의입니다. 이를 한국의 기독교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신봉합니다. 이를 무비판적으로 수용하는 태도가 한국교회에 만연합니다. 어, 자본주의와 신자유주의를 신봉하면서 한국교회는 물질주의적 종교가 됐습니다. 물질은 곧 축복이라는 공식이 교회에 만연하면서 교회는 더 이상 세상의 존경의 대상이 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물질은 곧 축복이라는 공식은 가난한 자를 축복받지 못한 자로 내모는 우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작금의 우리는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에 착각한 자기 기만적 망상과 허세 때문에 곧 통곡을 할 시간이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라도 닭이 울기 전에 정신을 차려야 할 것입니다. 이번에는 안나스와 가야바의 부인 태도에 대해서 살펴보죠. 안나스와 가야바는 당대 최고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종교가 정치를 좌우하는 시스템이었으므로 이들은 정치에도 상당한 영향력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마 정치 지도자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표면적으로는 종교 지도자입니다. 이들은 장인과 사위관계였습니다. 이중 사위인 가야바는 정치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그 해에 대제사장이긴 했지만 탁월한 정치 감각을 보였습니다. 그가 예수님에 대해 이런 입장을 취했죠. 십사 절입니다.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더라. 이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이 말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일입니다. 나사로의 부활 사건은 유대사회의 일대 센세이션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추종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종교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동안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자 비상이 걸린 것입니다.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로 모여서는 비상대책을 강구하였습니다. 당시 유대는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고 식민지로서 로마의 권위에 순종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이렇게 말 잘 듣는 조건으로 유대교는 보호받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로마의 과격한 저항을 주장하는 세력들이 예수님께 붙는 것을 보면서 긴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는 로마에 밉보여 자신들이 누리는 권력을 잃게 될까 전전긍긍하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팔 절입니다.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가리라. 이때 뛰어난 정치감각을 갖고 있던 가야바가 한 말입니다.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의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는 자기 정치 철학에 입각하여 예수님을 부인하고 희생시키려는 생각을 갖게 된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거대 정치에 의해 탄압을 받으시고 몰살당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정치적 희생양으로 삼은 것입니다. 세상은 거대 담론을 좋아합니다. 계몽주의 이후 인본주의, 자유주의, 자본주의, 공산주의, 민주주의, 사회주의, 민족주의, 국가주의, 지역화, 세계화, 모더니즘, 포스트모더니즘 등과 같은 커다란 담론의 세상사를 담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담론의 틀 안에서 예수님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설명하려고 합니다. 과연 예수님을 이런 담론들로 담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담론으로도 설명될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교리를 놓치는 순간 우리는 거대 담론놀이에 빠지게 됩니다. 이는 결국 예수님을 가야바와 안나스처럼 부인하는 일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해석하시게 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이 예수님을 바르게 고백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가롯인 유다가 아닌, 베드로가 아닌, 가야바와 안나스가 아닌 바른 고백의 신앙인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혼란한 시대에 여러분만이라도 바른 신앙 고백을 하며 바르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오늘 말씀을 들으며 다양한 형태와 태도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중 어느 것에도 해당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혹여라도 행한 것이 있으면 용서해 주옵소서. 오직 바른 신앙과 태도로 예수님을 고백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